자, 우리 주사랑 신앙학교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의미들을 좀 잘 생각을 해야 돼요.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이제 시험이라는 것이 오는 거예요. 시험이라는 게. 그래서 어, 이렇게 잔잔한 물결처럼 우리 신앙이 가면 좋은데 또 위기가 닥칠 때가 있어요. 갑자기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가 있고 또 건강이 나빠질 때가 있고 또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내가 고통받을 때가 있고 또 내가 핍박을 받을 때도 있고요. 또 아, 여러 가지 또 의심에 휩싸일 때도 있고 우리 신앙생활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신앙 속에서 어, 우리가 기억할 것이 뭐다? 이제 어, 우리의 삶을 성령 안에서 우리가 좀 어떻게 해석을 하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석을 해야 하는지, 이거를 어, 잘못 해석하고 나가다 보면은 사람의 믿음이 흔들릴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이 흔들려가지고 어, 그 믿음에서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게 뭐 교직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중직자들도 그렇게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내에서 이렇게 시험을 받을 수도 있는 것이고, 어, 또 삶 속에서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음, 어떤 분이 왔는데 어떤 분이 인쇄소를, 인쇄를, 인쇄소 같은 걸 크게 하, 한다고 왔대요. 그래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이분이 신앙이 있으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물어봤어요. 제가 그때 이제 구역장이었는데, 아, 구역장이었는데 신앙생활 하지 않으셨냐고 저한테 솔직히 얘기 좀 하시라고 그랬더니 제가, 제가 저 집사님 제가 사실은 장로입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 봤더니 어느 이제 장로교회의 장, 어느 장로교회 장로님이셨는데 사기를 당해가지고 그냥 쫄딱 망한 거예요. 쫄딱 망하셔가지고 그 교회를 더 이상 소문이 다 나가지고 어, 다닐 수가 없어가지고 어, 이곳으로 옮기게 됐다라고 하시더라고요. <coughs> 그럴 만도 하죠. 그렇죠? 우리 장로님이 쫄딱 망해가지고 막 <coughs> 사글스빵 찾으러 다니고 막 이러는 게 교회에서 소문이 나버리니까 장로님이 그렇게 못 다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로 옮기셨는데 여기서도 이제 신앙생활 잘 하시면 되잖아요. 그런데 자꾸 이제 장로들 쫓아다니면서 어? 자꾸 그 관계를 맺으려고 하고 좀 정치적으로 자꾸 이렇게 행보를 하시더라고요. <coughs> 그러면서 제가 좀 안타깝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어, 이렇게 망하게 되고 하는 거를 우리가 겪을 수가 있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다루시는 것을 내가 깨달아서 하나님이 이런 시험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나가기를 원하시는지를 내가 배워야 되는 거예요. 그거를. 근데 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걸 보지 못하다 보면은 이게 그냥 아예 막 믿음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어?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잘 알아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런 게 참 많은 거예요. 이런 게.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인간적인 눈으로 이렇게 보면서 내가 지금, 어? 내가 지금 막 그 신앙을 지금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뜻과 반하는 그런 역행하는 길로 지금 가고 있다는 사실을 사람들이 몰라요. 이게 시험을 받을 때도 우리가 그런 거예요. 시험을 받을 때도 아, 왜 하나님 나를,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냐고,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냐고 막 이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가 참 많잖아요. 그렇죠? 우리 신앙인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면은 내 믿음은 온데간데 없고 은혜도 잃어버리고 사람이 각박해지고 어, 시험 받아서 교회를 떠나기도 하고 이러는 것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오늘 주사랑 신앙학교에서 우리가 이제 시험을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이런 것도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신앙 속에서 갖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 어려움 속에서 내가 이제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나가는지에 관한 말씀을 한 몇 주에 걸쳐서 한번 여러분과 나누게요. 자, 먼저 이제 시험입니다. 시험. 자, 먼저 우리가 좀 기억할 것은 우리 신앙생활에 시험이 있다는 걸 꼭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아브라함도 신앙생활 잘한 사람이잖아요. 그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잖아요. 그러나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시험을 받았어요. 뭐죠? 야, 너의 이삭을 번제로 드려라. 그런 거예요. 번제로 드려라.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시험이죠. 사람을 인신공양하라는 말씀이에요. 그거는 이방인들이나 하는 아주 추악하고 그런 일들을 하나님이 하라고 명령을 한 거예요. 그죠? 그러나 아브라함이 어, 하나님을 원망했나요? 아니죠. 그날 다음날 아침 일찍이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을 향해서 새벽같이 순종해서 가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야, 아브라함이 이십오 년 플러스 이제 우리 이삭이 소년이 될 때까지니까 약 한, 제가 볼 때는 한 사십여 년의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그 정도의 신앙생활을 하면서 아브라함이 얼마나 성장했는지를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인들이 시험을 어떻게 대처하는가가 그 사람의 신앙의 현주소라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모래성에 신앙을 딱 지어놓은 사람은 그냥 바람 한 번만 불고 파도 한 번만 치면 온데간데 없어져 버려요.
삼십 년 신앙생활 하면서도 그렇게 한순간에 그냥 엎어져 버리는 사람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것들을 잘 기억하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할 것인가. 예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한 권사님이 계신데 그 식당에서 대빵이야. 식당, 교회 식당, 큰 교회인데 교회 식당 대빵인데 거기서 그냥 그 권사님이 얘기한 법이야. 그냥 법, 법이야. 완전 법이야. 그래가지고 유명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 권사님의 그 눈밖에 나면은 큰일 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여러 분란이 식당에서 일어난다는 소식을 담임 목사님이 딱 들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이제 권사님이 어느 날 담임 목사님에게 얘기를 한 거예요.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사님, 제가 이제 나이도 많이 먹고 했으니까 제가 식당에서 이제 물러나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목사님이 그 말을 딱 듣더니 내심이 어땠겠어요? 마음이. 아, 기쁘잖아. 아, 그러시냐고. 아, 그동안 고생하셨죠? 예, 알겠습니다. 제가 다른 권사님을 한번 잘 섭외해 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거야. 그랬더니 그 말을 했다고. 사실은 자기를 붙잡아 줘야 되는데 담임 목사가 그렇게 안 했다 이거야. 그래서 자기가 빈정이 상해가지고 여론을 일으켜서, 이게 실화예요. 여론을 일으켜가지고 그 담임 목사님을 내쫓았대요. 그 권사. 자기 그 안 잡아줬다고. 여러분, 이, 이런 일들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 이게 뭐죠, 여러분? 이 사건, 사고 속에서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그냥 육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 도대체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왜 이렇게 손대셨는지도 깨닫지도 못하고 그냥 인간적인 생각으로 교회를 유지하고 교회를 섬긴답시고 하고 이렇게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하다는 거예요. 내가 마귀의 앞잡이가 돼 있는지, 지금 하나님께서 나를 치신 건지 이런 의미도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는 어두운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잘 구별하면서 아, 정말 나에게 닥친 일들을 내가 잘 해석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아서 거기에 잘 순종해야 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우리 신앙에 꼭 필요하다는 거예요. 자, 이제 시험 첫 번째. 우리 제목을 프린트물 보시고 읽어볼게요. 시작. 유혹과 시험을 구별하라. 유혹과 시험을 구별하라. 그래서 여러분 어떤 건에 관해서는 하나님이 전혀 손댄 게 없어요.
어? 근데 내가 어려움을 당하니까 하나님이 나를 시험한다는 거야. 그건 아닌 거야. 어떤 건에 있어서는 그냥 내가 죄를 진 거예요. 내가 미혹된 거예요. 내가. 그죠? 여러분, 그 권사님이 지금 하나님의 시험을 받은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 식당이라는 그 봉사의 일이 자신의 헤게모니가 돼버려가지고 그것을 주장하면서 결국은 마귀짓을 하고 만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를 유혹과 그 다음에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이거를 이제 어떻게 구별하냐면 그 테스트와 temptation이다. 이래 영어로. 영어로 temptation은 유혹, 미혹을 받는 경우가 있는 거고, 테스트는 말 그대로 하나님께서 시험하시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내가 잘 구별해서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이제 내가 미, 미혹을 당하는 건에 관해서 우리는 알아야 되죠. 자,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다 함께 합독할게요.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여기서 아니 목사님, 야고보서 일 장 십삼 절 말씀은 아, 하나님은 시험하지 않는다는데 왜 자꾸 시험이 있대요? 그런데 이 시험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먼저 이 시험은 뭐냐면 내가 내 정욕에 따라서 내 욕심을 따라서 죄가 잉태되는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 욕심인 거야. 내 욕심이에요. 이게 시험을 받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죄의 욕심에 빠지는 거야. 죄의 욕심에 빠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죄의 욕심 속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는 거야. 이거는 하나님이 날 시험한 게 아니라니까. 내가 죄에 빠지는 거라니까, 내가. 그래서 이거는 구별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거는 주지를 않는 거야. 이 시험은 준 적이 없어. 그냥 자기가, 자기가 돈 욕심 나가지고 주식하다가 쫄딱 망해놓고는 하나님 앞에 그런 거야. 하나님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을 주십니까? 아니에요. 자기가 투기하면서, 투기하면서 그렇게 돈을 벌겠다고 그렇게 하다가 그렇게 쫄딱 망한 거예요. 그 장로님이 망한 건도 물어보니까 무슨 큰 돈을 벌게 해준다고 그러니까 그냥 뭐 십 원까지 달달달달 털어가지고 그 사기꾼한테 다 갖다 바친 거야. 그러다가 그냥 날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이, 이런 것들을 잘 자기가 구별을 해야 돼요. 잘 구별을 해요. 어느 여목사님이 계셨는데 지금은 연천 쪽으로, 아, 포천 쪽으로 이사를 갔어요. 그 아들하고 둘이 목회를 하는데 어느 날 교회가 부흥이 됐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한 열 몇 명이 한꺼번에 교인으로 등록하겠다고 왔더래요. 그래가지고 아유, 작은 교회 여러분 열 몇 명이 한꺼번에 와서 등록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냥 냅다 그냥 받은 거야. 받았더니 알고 봤더니 이 다단계 조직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 거기서 이제 매번 전화 걸어서 막 몇십만 원짜리 막 화장품 팔고, 어? 막 엄청나게 교회가 어려워진 거예요. 이 교회를 영업장으로 쓰려고 그런 악의 세력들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그냥 쫄딱 망해버렸어요. 그래서 다 접고 저 포천으로 이사 갔는데 지금 건강이랑 너무 안 좋으시고. 여러분, 이게 내가 욕심이 나는 게 있는 거예요. 욕심이 나는 거예요. 욕심. 욕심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욕심을 따라서 내가 어떤 일을 행하다가 큰 우환을 맞잖아요. 이거는 하나님 앞에 두드러 맞은 거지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된다? 이 미혹을 통해서 일어나는 사건들은 하나님이 시험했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내 죄를 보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거는 회개할 문제예요. 하나님, 내가 보니까 내가 이렇게 욕심이 많았군요. 하나님, 내가 욕심이 많았습니다. 하나님, 내 욕심으로 내가 행하다가 내가 이런 큰 일을 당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여러분 옥상에 올라갔다가 밧세바를 봤어요. 이게 하나님 시험인가요? 아니에요. 내 정욕에 끌려서 죄를 저질러서 그렇게 사달이 나, 나버리고 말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나를 시험하십니까? 왜 나를 시험하십니까? 그래서 아니죠. 그날 저녁에 회개했죠. 회개했지만 하나님의 징계가 임해서 내 집안에 칼이 끊기지 않을 것이다 하는 저주를 받게 됐죠. 이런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아, 이게 하나님 내 안에 이렇게 큰 죄가 있구나. 어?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미혹을 당했구나. 이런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런 거는 어떻게 한다? 이거는 회개할 문제다 하는 거를 이제 기억해. 근데 이제 두 번째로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다는 거예요. 정말 막 정말 생각지도 못한 사건이 터져가지고 집안에 우환이 생기고 갑자기 큰 병을 맞기도 하고 또 갑자기 막 사업이 위태해져서 어려워지기도 하고 교회에 큰 시험이 불어닥칠 때도 있고 정말 하나님께서 어떤 시험을 우리에게 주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죠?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자, 야고보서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번 합독할게요. 시작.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은 어떤 시험이다? 여러 가지다. 여러 가지. 뭐 경제적인 사건도 있고요. 건강의 문제도 있고요. 또 관계의 문제일 수 있고요. 어? 또 생각지도 못한 불의의 사고를 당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여러분. 신앙이 좋은 우리 형제님이 계신데, 어? 이 형제님이 대장암 말기, 대장암 말기. 정말 신앙이 좋은 거예요. 정말 신앙이 좋은 분들. 대장암 말기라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서 그 대장암 낫기를 놓고 그렇게 치열하게 싸우면서 어, 병을 놓고 기도했지만 하나님 안 고쳐주고 그 형제 결국 돌아가셨어요. 그럼 여러분, 우리는 이런 시험을 당하면 이렇게들 쉽게 얘기하면 안 돼요. 여러분, 남의 어려움 당한 거 그렇게 쉬운 말 하면 큰일 나요, 여러분. 그래서 험담하거나 비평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 형제가 그렇게 돌아가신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보면, 아유, 이게 도대체 하나님께 무슨 영광이 돼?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그 형제가 끝까지 그렇게 믿음을 지키면서 그렇게 나가는데 그 형제에 대한 영화가 나왔어. 그래서 교회 오빠라는 영화야. 어? 그리고 그 형제가 쓴 책이 또 유명해지고 간증이 유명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죽어가는 가운데서도 그 형제의 그 신실한 믿음을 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보게 하시는 걸로 그 형제를 썼던 거더라고, 보니까. 그래가지고요, 많은 사람들이 눈물을 흘렸어요, 여러분. 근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면 그 어머니는 마음에 시험당해서 자살해서 죽었어요. 그 형제의 어머니는 하나님이 이럴 수 없다면서 돌아가셨어요. 이런 비극적인 일도 있지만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그게 죽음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 우리 집사님도 돌아가신 분이 한 분 계시지만은 그렇게 신실하고 그래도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거둬가실 수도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시험을 당할 때 어떻게 해라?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는 거예요. 참 어려운 문제죠, 여러분. 시험을 당했는데 어떻게 이걸 기쁘게 여겨? 그렇죠? 그런데 이 뒤에 이제 말씀하죠. 이 시험은 나로 하여금 어떻게 한다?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자로 하나님이 너를 삼으시는 것이다. 근데 여러분, 이게 인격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신앙을 말하는 거예요. 신앙을. 하나님께서는 불로 연단한 금을 사라고 그랬어요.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정말 순결하고 온전한 믿음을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생각해요. 하나님 잘 믿어가지고 돈 많이 벌고 이렇게 돼서 떵떵거리는 사람이 돼서 나오면 그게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정말 기뻐하시는 건 온전한 믿음이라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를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우편에 가장 큰 자는 어떤 자라고 그랬죠? 섬기는 자가 가장 큰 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이렇게 부자 된 사람이 가장 큰 자가 아니에요, 천국에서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의 관점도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뭐냐면, 나 등 따스고 배부르게 안 해주면은 이거 하나님 안 계신 거야. 이거 신앙을 잘못 배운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살 동안 여러분 우리에게 온전한 믿음을 구하시고 예수님을 닮은 예수님의 작은 예수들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걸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관점을 잘 잃지 말아야 돼. 잃지 말아야 돼. 아유, 나는 뭐 예수를 믿는데 돈을 번 것도 없고 높은 자리에 올라간 것도 없고. 그러면 저한테 한 형제가 그런 거예요. 이은성 목사님, 나는요, 내가 친구들한테 간증을 하려도 내가 잘난 게 하나도 없어요. 내 친구들이 돈을 더 벌고요. 나는 그 친구들보다 돈을 못 벌어요. 그럼 나는 간증할 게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고. 아니라고. 아니라고. 하나님은 당신의 그 믿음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라고. 그죠? 오직 하나님께서 뭘 보고 기쁘신다? 우리의 믿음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어? 믿음을 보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세파 속에서 내 믿음을 지키는 것 자체를 하나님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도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봐야 돼요. 아, 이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나를 믿음을 성장하게 하시는구나. 그럼 아프죠, 여러분. 경제적으로 어렵고 몸이 아프고 그러면 얼마나 힘들어요, 여러분. 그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또 단련시켜 주시는 거예요. 성장시켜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불로 연단한 금과 같이 아주 정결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때 하나님 그걸 보시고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기뻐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감사해요. 여러분, 이 야고보 사도가 이 복음을, 복음서를 쓸 때의 말씀은요, 여러분 뭐 좋은 차 끌고 다니면서 부자 되고 한 게 아니에요. 피해 다니고 집도 절도 없고 교회에서 핍박당하고 네로 황제에게 붙잡히면 그냥 살해당하고 이러는 시기였어요, 여러분. 이게 무시무시한 시험들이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해준 게 뭐가 있어요? 이 사람들 다 죽었어요, 여러분. 예수의 제자들 가룟 유다 빼고 다 순교했어, 여러분. 안 순교한 사람이 없어. 그러면 요즘의 관점으로 보면 하나님의 시험이 뭐, 뭐가 복돼? 다 죽었는데, 뭐 베드로는 거꾸로 매달려 죽고, 안드레는 러시아 가서 창에 찔려 죽고, 어? 도마는 인도에 가서 창에 맞아 죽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시몬의 제자들은 저쪽 북유럽에 가서 활에 맞아 죽고, 다 그렇게 해서 비참하게 죽었어요, 여러분. 다 그렇게 죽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게 영광을 받아줬어요. 이 사람들의 믿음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순교의 믿음을 그들은 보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들은 순교하셨던 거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잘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지만 이것이 비참한 것입니까? 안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속에서도 여러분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믿고 또 여러분에게 오는 갖가지의 그 세파와 그 시험 속에서 여러분이 온전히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을 바라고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크게 영광 받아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 죽을 때 아주 비참하게 죽었어요, 여러분. 아무도 알아주지도 않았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것이 영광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그걸 기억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의 시험이 뭔가요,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이지만 이 시험은 우리가 믿음을 잃을 만한 사건이고 우리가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는 사건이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 원망할 만한 사건이지만 너희는 이걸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이게 뭐다? 믿음의 시련이다. 믿음의 시련을 맞이할 때 어떻게? 인내를 만들어내라. 인내하라. 인내하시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의 열매 네 번째는 오래 참음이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열매들을 맺는 거예요. 오래 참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나 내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고 또 나갑니다. 아버지 인도하옵소서. 하나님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그렇게 인내를 만들어내고 이겨내고 이겨내고 이겨내는 거예요. 여기서 온전히 이루라라는 말씀은 피니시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마무리를 짓다. 끝까지 여러분 믿고 나가라. 그러면서 여러분의 믿음이 성장하는 거예요. 오래 참을 줄 알고 여러분이 구비한 사람이 되고 또 믿음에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관점으로 시험을 바라봐야 돼요. 어? 이 관점으로 여러분 시험을 바라봐야 돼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성장시켜 주시는구나. 내가 아, 성령의 열매를 또 맺어가고 있구나. 아, 내가 예전 같았으면 이거 에이 몰라 이러고 그냥 어? 다 뒤집어 버릴 그런 성품인데 내가 이걸 또 참고 있고 이기고 있고 또 내가 사랑하고 있고 어? 내가 중보하고 있고 여러분 그게 성장하는 거라니까. 그래서 여러분 이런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내면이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거, 그 관점으로 봐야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이제 구별을 하라고 그랬잖아요. 첫 번째, 우리가 유혹과 시험을 구별하되 내가 유혹의 문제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다? 이것은 내 안에 죄를 발견하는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십사, 십오 절 보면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그런 거예요.
내가 이번 건에서 큰 문제가 생겼던 이유가 내 욕심 때문이라는 것을 내가 발견하게 됐다면 이건 하나님이 준 시험이 아니라 내가 미혹된 거야. 그러면 이건 아휴, 하나님 이놈이 죽일 놈입니다. 내가 또 내가 이렇게 내 안에 이런 큰 욕심이 있어가지고 어? 내가 이거를 우악스럽게 이렇게 해결하다 더 큰 문제를 만났습니다. 하나님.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앞으로 이건 가지고 가는 거예요. 왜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 죄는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런 것은. 이건 시험이 아니라 내 죄다 하고 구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내가 이제 하나님이 주신 시험이라는 걸 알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한다? 시험을 통해 성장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기억해야 돼요. 내가 시험을 통해 성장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이 뜻이 그 뜻이에요. 하나님, 아, 이번에 하나님께서 나를 다루시면서 내가 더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변하고 있는 것이죠. 주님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왔으면 또 어려움대로 절제하면서 살고, 또 건강에 어려움이 왔으면 더욱더 하나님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또 사람의 관계 속에서 내가 어려워졌으면 내가 더욱더 겸손해지고, 또 여러 가지 내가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있으면 성령을 통해 또 지혜를 구하고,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시험을 인내하면서 통과해 나가는 거죠. 통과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시험은요, 여러분 통과해야 돼요. 통과해 나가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시고 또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은 시험에 관한 첫 번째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어디에 속해 있나요? 지금 여러분이 미혹돼서 어려움을 겪었나요? 아니면 지금 참 가정에 힘든 일들을 경험했나요? 그렇다면 이런 모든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손길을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그 뜻에 순종하도록 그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자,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시 기도 드릴게요. 자.